자, 오늘 사도행전 5번째 말씀입니다. 교회의 메시지는 그 소제목으로 은과 금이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냐 하는 그 말씀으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 2장에서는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2장 끝에는 공동체로서 교회의 모습은 배우는 교회, 사랑하는 교회, 예배하는 교회, 전도하는 교회로서 일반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은 기독교 신앙은 말씀의 이론과 이해력을 가지는 동시에 그리스도인의 삶이 함께 다루어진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3장에서는 움직이는 교회의 모습으로 살아있고 행동하면서 실제적인 복음을 제시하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마지막 절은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매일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맨날 하나님을 찬송하고 백성에게 칭송받고 믿는 사람이 날로 날로 막 늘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2장 마지막 절은 마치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허니문은 끝났습니다. 이제 결혼이라는 현실로 돌아갑니다. 이제 그러는 걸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행동하는 교회, 세상과 마주하는 교회, 세상 속에 존재하는 교회를 만날 준비하세요 라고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기에 잃어버린 자들이 살고 있는 세상과 마주해야 하는 것이 교회의 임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불쌍한 사람을 우리가 3장 1절에 맞이하게 됩니다. 3장 1절에 2절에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니라. 여러분, 지금 3장 1절과 2절을 읽으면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해갖고 맨날 구걸하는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갖겠습니까?
또 여러분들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매일 들어서 성전 미문에다가 갖다 놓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 그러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성전 미문을 지나면서 이 사람에게 동정을 하는 구걸을, 동냥을 이렇게 던져주는 사람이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마음이 들겠는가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사도행전 3장 8절에서 10절에 보면 8절과 10절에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10절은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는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서 구걸하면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걷고 뛰고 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기적이에요. 여러분 기적은 무엇입니까? 기적은 자연 법칙을 넘어서는 일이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이 자연 법칙을 만드셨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 법과 상관없이 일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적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 안에서 다른 방법으로 일하고 계시는 것으로 자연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음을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평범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일하시는 하나님과 이런 자연의 법을 초월하여 행동하시는 하나님은 같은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의사나 약을 통해서 간접적으로도 치료하시지만은 때로는 이것을 통하지 않고 그분이 직접 치료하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아 놀랍고 아 참 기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기적은 어떻게 일어났는가, how를 입증하려는 것이 기적의 목적이 아닙니다. 기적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증거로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시라고 하는 그 안에 숨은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것이 기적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사건은 단순히 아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게 돼서 그가 축복받았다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이런 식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마치 기독교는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이라고 생각하고 많은 축복을 받으면 아 신앙생활을 잘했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만일 여러분 기독교가 이런 것이라면 무속신앙하고 다를 것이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기독교는 인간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내가 필요한 것이 있어서 구할지라도 응답은 나의 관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관점에서 응답이 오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도행전 3장에서 처음 등장하는 기적의 메시지에 담겨진 하나님의 가르침은 무엇인가 하는 것이 오늘날 이 사건을 통해서 교회가 이 땅에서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실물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 오늘 사도행전에 일어나는 그 사건입니다. 그러면 여기 사도행전 3장에서 처음으로 보아야 할 장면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이 장면이에요. 성전 미문 앞에 누워있는 이 사람입니다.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뉴저지에서도 운전 중에 자동차 창문 밖에서 God bless라는 팻말을 듣고 교차로에 서 있는 사람을 쉽게 만납니다. 근데 마침 교차로에 딱 멈춰서서 그 사람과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시간이 멈춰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세요? 뭐 동전을 줄 것인가, 저 사람을 도와줄 것인가 말 것인가, 뭐 여러 가지 생각합니까? 아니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뭐 있는지 없는지도 알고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겠죠. 혹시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저 모습이 내 모습이라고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저 사람이 내 모습일 수 있다 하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가 하는 겁니다. 지금 사도행전 3장에 성전 미문 앞에 누워있는 사람을 보면서 첫 번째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은 죄에 빠진 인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가장 주된 메시지는 우리 모두가 죄 가운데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박하시렵니까? 아니라고? 여러분 아이들을 보세요. 우리 규민이도 보고 찬호도 보면 누가 가르치지도 않는데 자기 의지를 사용할 때는 거의 예 없이 no입니다. Yes가 아니고 no예요. 불순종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백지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조상으로부터 무엇인가를 물려받은 자들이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지금 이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들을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구걸하는 사람을 보고 먼저 깨달으라는 것이 저 모습이 곧 죄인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인간의 영적 상태, 우리의 영적 상태는 죄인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뭐냐? 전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거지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다른 메시지는 뭐냐? 세상이 우리를 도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것이 기껏해야 자선입니다. 자선인데 누가 돈을 많이 내느냐 적게 내느냐 많고 적음의 문제입니다. 이런 일들을 국가적인 차원에서 시작해서 사회적인 단체 또는 개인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교회들도 사역의 중요한 부분으로서 교회들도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교회가 이런 사역을 감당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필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이 복음의 메시지를 교회의 역할을 단지 구제를 하는 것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교회의 메시지와 교회의 역할은 단지 구제다라고 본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여러분 잘못된 인식입니다. 왜냐하면 구제라는 형식은 일시적인 위안이나 도움은 될 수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 성전 미문에 앉아서 매일 구걸하던 그 도움을 받았지만은 어제도 오늘도 어제와 같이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을 뿐이라는 거예요. 즉, 세상의 것으로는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거지는 교회에게 잘못된 것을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교회에 바라는 것은 뭐냐? 적선입니다. 내가 좀 오늘 하루 지날 수 있는 거, 네, 이거를 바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3장 4절과 5절에 보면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은 교회가 줄 수 없는 것을 구하고 있다는 것이 오늘날 우리 시대의 비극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3장 6절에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은 정치를 얘기하거나 음악을 연주하거나 철학을 강의하거나 예술품을 만들어내거나 사회를 개선하거나 심리치료를 향하기 위한 문화센터 혹은 상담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영혼을 치료하며 그들을 마비시키는 원인을 찾아내서 치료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문제는 지식이 부족한 게 때문이 아니에요. 죄로 인한 영혼의 마비입니다. 영혼의 마비는 곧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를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세상의 문제는 인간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모르며 어떻게 죽어야 할지도 모른다는 것이 오늘날 세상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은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구속받고 어떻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회복할 수 있으며 어떻게 견고히 설 수 있는지, 마비된 것이 어떻게 치료될 수 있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이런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해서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일으켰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을 일어나 걷게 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도행전 3장은 처음으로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가 이 필요한 것을 무시하거나 필요한 것을 공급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도행전 2장에서 성도들이 자신들 것을 공용하고 나누면서 서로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자기의 집과 땅까지 파는 사람들이 있으면서 채워주는 모습을 우리에게 충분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주된 업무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나눔의 삶은 구속함을 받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새로운 탄생을 경험한 사람들이 보여주는 행동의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 미문에 앉아서 동냥을 기대하던 이 불쌍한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으로부터 자기 자신이 늘 기대하던 동냥 몇 푼이 아니라 오늘은 상상하지도 못한 것을 받은 것입니다. 7절과 8절 다시 보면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얻는 것은 단순히 일시적인 고통을 경감이 아니라 근원적인 치유입니다. 여러분, 무엇에 대한 치유입니까? 나의 죄에 대한 치유입니다. 나의 죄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해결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그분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결코 다시 기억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에게 능력과 힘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 사람의 손을 잡을 때 그리스도께서 베드로를 통해 그를 일으키셨습니다. 그러자 일어난 일이 뭐냐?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가 하는 일입니다. 교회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이것은 병의 치유를 보여주는 기적 이전에 더 중요한 증거가 뭐냐? 죄가 용서함 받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곧 힘을 얻고 곧 이라는 그 즉시라는 단어가 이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평생을 걷지 못한 사람이 걸을 수 있게 되는 과정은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으로 생각한다면 뭐가 재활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연습하고 재활이 필요한데 성경은 이 재활의 과정이 없이 뭐라고냐? 곧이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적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행하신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적은 육신의 치유의 목적에 앞서서 여러분 죄사함의 표적을 주는 가르침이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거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 친구들에 의해서 지붕을 뚫고 내려오던 중풍병자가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중풍병자를 향해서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인자 작은 자야 네 죄사함 받았다라고 얘기했더니 그 말씀을 옆에서 듣고 있던 서기관들이 어떻게 당신이 뭐길래 죄사함 받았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느냐 라면서 노발대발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러시잖아요. 저자가 죄사함 받았다고 얘기하는 것이 쉽겠느냐? 인자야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는 것이 쉽겠냐라고, 어느 것이 쉽겠냐라고 물어보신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예수께서 인간의 질병과 고통을 치유하시는 목적은 치유 그 자체의 목적을 두신 것이 아니라 치유를 통해서 예수가 너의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알게 하시고 죄사함을 받고 구원에 이르게 하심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너희들이 기억하라 라는 것이 표적과 기적을 주시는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이것 해라, 이것 시작해, 저거 해라, 성경 읽어라, 기도해라, 그리고 이런 것은 중단해라, 저런 건 중단해라, 그리고 교회 와라. 그러면 잠시 후 너는 점차적으로 그리스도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은 곧 지금 당장 조금 더 지체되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거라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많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하지만 우리가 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이루시는 분은 뭐냐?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하는 것은 뭐냐? 곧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들어가려는 것을 보고 거지는 뭐냐? 구걸합니다. 한 푼 주세요. 그러자 가던 길을 멈추고 서서 제자들이 이 사람에게 Look at us, 우리를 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를 봐라라고 했을 때 어떤 말의 의미가 보였습니까? 우리를 봐. 내가 네가 갖고 있던 고질적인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줄게 라는 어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 거지가 기대했던 것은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6절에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마 은과 금은 내게 없다는 것 앞에 아마도 이 말이 생략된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네가 원하는 은과 금은 내게 없어 라는 아마 그 말이 어쩌면 생략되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즉 이 사람이 구하는 것은 은과 금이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은과 금의 의미는 문자 그대로 막 번쩍이는 막 은과 금이었겠어요? 우리가 무엇을 입을까 마실까 하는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상징하는 것으로 은과 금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의 메시지에서 은과 금은 없어도 하고 대치되는 말이 있다면 뭐가 있겠습니까? 은과 금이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냐, 이것이 대치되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뭐냐? 은과 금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교회에 들어와서도 성도들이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뭐냐? 은과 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 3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장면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세상이여, 교회여, 보고 깨달으라. 죄인의 모습으로 인생을 살기 위하여 구걸하는 인생들에게 필요한 것은 은과 금이 아니라 뭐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라고 하는 것이 교회의 메시지며 복음의 메시지의 여러분 핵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6장 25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이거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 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즉 세상 살아가는데 필요한 은과 금을 얻는 것에 인생의 목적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먹고 마시는 것보다 생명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생명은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이나 목회자들까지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보다는 은과 금에 대한 메시지의 선포에 대해서 더 환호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서 보내주는 교회의 사명은 은과 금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구하고 그 이름을 선포하고 전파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같은 의미로 떠오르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내게 은과 금은 없어도 내게 있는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어라. 이거가 주는 메시지를 한마디로 요약한 다른 성경 구절이 있다면 여러분 이 정도는 좀 연결해서 생각이 나고 묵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뭡니까? 저는 마태복음 6장 33절. 뭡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것이 뭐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은과 금은 내가 너가 필요한 은과 금 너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한 사람이 썼다는 증거입니다. 베드로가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어라 하는 것이 결국은 뭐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라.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시리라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마치면서 저는 목회자로서 오늘 나눈 말씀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한 7, 8년 전쯤이었을 거예요. 어느 날 누가 봐도 아, 저 사람은 홈레스다 라고 알 수 있는 차림을 한 사람이 교회에 들어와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모두 당황했죠. 그렇지만 난 여러분들에게 우리 새삼교회에 있던 그때 애들이 전부 다 대학 다니면서 대학생이기도 하고 했지만 참 감사했던 것이, 그런 사람이 들어와도 다 함께 친절하게 굉장히 형, 뭐 오빠라고 하면서 그들과 함께 했다는 것이 참 여러분의 성숙된 모습을 보여줘서 참 고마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예배도 드리고 점심도 같이 먹고 친교도 나누었는데 역시 우리의 예상대로 그는 홈레스였습니다. 그리고 drug user, drug도 했고 또 감옥에도 갔다 왔고 나이는 한 30대 초반, 그리고 그 사람이 말하기를 입양된 한국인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 한국말을 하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못했는데도 이제 예배에 와서 이렇게 앉아 있었고 교제도 했고 또 금요일 날 우리가 성경 공부도 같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그의 생활이 안정적이지 못했기 때문에 한참 소식이 있다가 없다가 이렇게 끊어지기도 했다가 또 어느 날 들으니까 감옥에 가 있다 그래서 우리 김 목사님하고 한번 면회 간 적도 있었어요. 또 이제 갔다 오니까 이제 주거지가 멀리 잡혀서 교회에 오지 못하니까 또 저 퍼스트 앤 보인가 그쪽에 가서 이제 만나서 이렇게 맥도날드에서 같이 햄버거도 먹었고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복음의 깊은 메시지를 제가 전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뭐 물어보곤 했지만은, 근데 그 사람으로부터 붙었던 것은 자기가 여기 와서 참 따뜻함과 편안함과 그를 웰컴하는 것에 대해서 참 감사하다는 말은 우리가 그 사람으로부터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한 3주 전 주일 아침에 이메일로 그의 이름이 스캇인데 스캇의 obituary 부고 소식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작년 10월 뉴브런스윅 길에서 객사한 거예요. 길에서 죽어서 40세로 그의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저는 이런 그 obituary 메시지를 이메일로 자주 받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RCA 목사님들이 연세 많으셔서 많이 받지만은 이 스캇의 그 죽음은 오랫동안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어라 하는 말씀의 그 의미의 중요성이 아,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조금 깨닫게 됩니다. 목회자로서 그 영혼을 바라볼 때 무슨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 주위에 전도와 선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일에 실천하는 일이다라고 생각할 때 그 영혼을 바라볼 때 우리가 물론 도와줘야 되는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영혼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로서 그러한 영혼을 바라보면서 주위에 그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무슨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가? 우리가 물질적으로 아무리 도와줘도 우리의 인생은 어느 순간에 끝이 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 앞에 가지 못한다 그러면 내가 이 땅에서 했던 그 모든 그 도움이나 수고가 무슨 큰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것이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을 말해주면서 우리가 스캇의 영혼의 평안함을 기도하면서 또 이 땅에 그와 같은 많은 영혼들에게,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하면서 오늘 사도행전 3장 성전 미문에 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구걸하던 그 사람을 일으킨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교회의 사명이 무엇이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사도행전 3장에 금과 은은 없지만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어라 할 때 뛰고 기뻐하던 그 영혼을 바라보던 아버지, 그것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우리의 영혼의 구원과 영혼의 평안과 영원한 그 나라임을 은과 금이 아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필요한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주의 모든 영혼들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를 드리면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